내가 사랑하던 여자가 있어요. 우린 이 저택에서 함께 살았었죠. 그녀의 이름은 아가사. 그녀가 곧 돌아올 겁니다. 블랙 다이아몬드를 가지러.
이미 왔지. 블랙 다이아몬드를 가지러.
아주 진귀한 보석이에요. 물론 내가 사랑한 아가사만큼 귀한 보석은 없지만.
미친 새끼.
그녀가 돌아오면 그걸 꼭 전해줘요. 나머진 모두 도일 당신 겁니다.
이제 나의 블랙 다이아몬드, 영롱한 빛 안에 숨겨진 어둠, 가장 귀한 보석, 가장 진한 사랑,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나의 다이아.
미친 새끼, 내게서 절대 지지 않는다고!
이게 다 우리가 짜고 친 판인지도 모르고. 돈을 원했지. 자기 대신 내 손에 죽어줄 사람.
그녀가 원하는 복수를 당해 만들 희생자.
사랑도 지키고 목숨도 지키고 세상은 다시 뺏을 계획. 어쩌나 진짜 내 귀에
이제 너의 블랙 다이아몬드, 영롱한 빛 안에 숨겨진 어둠,
가장 귀한 보석, 가장 진한 사랑,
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다이아. 자, 블랙 다이아몬드를 제외한 나머지 재산은 다 내 거지?
당연하지.
난 오늘 밤에 여길 떠날 거야. 보호가 다시 찾아올지도 모르니까. 그 새끼 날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.
아주 좋은 생각이야. 인간은 좀 믿기 힘든 존재잖아. <laughs> 가능하면 먼 곳으로 떠나. 아주 좋은 여행이 될 거야.
없어!
뭐? 아, 씨발 개새끼!
너는 나의 블랙 다이아몬드, 영롱한 빛 안에 숨겨진 어둠, 쉽게 줄 순 없어. 너는 나의 사랑, 이제는 우리가 만날 때가 됐어. 아가사.
이거 봐. 벙커하우스로 날 찾아와.
블랙 다이아몬드 존재하긴 한다. 블랙 다이아몬드 착하고 착한 그 이름 블랙
다이아몬드 비켜내 어때 과연 누가 가질까 무슨 힘이 있을까?
나의 블랙 다이아몬드 영롱한 빛 아래 숨겨진 어둠 가장 귀한 보석 가장 진한 사랑 반드시 너의 나의 다이아.